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성남시가 주차난 해소를 위해 물방울 어린이공원 지하에 공영주차장을 건설합니다. 이 주차장은 약 백십팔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새로운 공영주차장은 분당구 백현동 육백육 번지 물방울 어린이공원 지하 공간에 마련됩니다. 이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완성될 계획입니다. 시는 사업비 백십삼억 원을 투입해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 시행 뒤 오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공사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. 물방울 어린이공원 지하주차장은 삼천구백십일 제곱미터의 이 층 규모로 공원 부지 아래에 지어집니다. 또 이 주차장은 스마트폰으로 빈 주차 공간을 미리 확인할 수 있고 이용요금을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첨단 주차관제 시스템도 적용됩니다. 주차장 위 물방울 어린이공원은 놀이터, 바닥분수, 수경시설 등을 재정비하고 조경시설 곳곳에 그늘막, 등의자 등을 설치해 시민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해 효율적으로 공간을 사용할 계획입니다. 성남시 주차지원과 관계자는 땅속 공간을 활용한 주차장 건립은 부지 확보 문제와 주차난을 동시에 해결하고 용지 매입에 드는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수아입니다.